풍요의 때에 다윗의 큰 범죄로 거룩한 가정과 나라에 마귀의 불시험의 공격이 공의의 법대로 임하게 되었습니다. 죄 있는 곳에 이 세력들은 똥파리처럼 꼬이게 됩니다. 죄와 피나기까지 싸우는 것이 교회와 성도들의 사명입니다. 대부분 그리스도의 군사, 치열하게 싸우지 않잖아요. 용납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복음의 백신이 약효가 별로 발휘 안 돼요. 크게 기쁘고 좋지 않은 거예요. 마음이 많이 점령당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합니다. 이 세상을 거꾸로 사는 방식을 훈련받아야 되는데 그게 생각과 가르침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원수의 가장 치명적인 이간질의 공격은 다윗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외모가 뛰어나고 매력이 뚝뚝 떨어지는 왕자 압살롬에 의한 반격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평소에 이 아들은 상처와 울분이 있었어요. 거기다가 인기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대중들의 시선과 막 사람들의 외모를 보니까, 그러니까 이 압살롬의 마음에 상처, 울분에다가 교만한 인기까지 있으니까 딱 우는 사자가 틈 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한 마음이 있으면 깨뜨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음이 낮아지지 않으면 자기 상처가 결박되고요, 자기 울분이, 자기 울화통이, 자기의 비참함이, 자기의 교만이 우는 사자에게 다 삼켜줄 수 있는, 물어뜯기는 빌미를 주고 마는 거예요. 오늘 다 그것이 해소되기를 축원합니다. 예배에 와서 그거 해소되는 거예요. 기도 그거 해소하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다 늙어 빠진 힘없는 아버지 죽여버리자, 이렇게 마음이 작동되는 거예요. 나같이 인기 있고, 나같이 잘났고, 나같이 공부도 많이 하고, 나같이 잘생긴 매력적인 왕이 백성들의 왕으로 되어줘야지. 그래야 나라를 강대국으로 만들고 평화의 나라, 유토피아를 만들지. 아, 이렇게 생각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하나님의 기름 부은 종 왕인 다윗을 죽여버리려고 합니다. 누가 예수 팔 생각을 하고 예수 죽일 생각을 누가 넣어줍니까? 이 마귀적 파퓰리즘, 인본적 파퓰리즘으로 말미암아 접근해 있던 지식인들, 신하들, 참모들, 그리고 다윗의 충성스러운 군사들까지 야, 다윗 이제 인기 다 떨어졌다, 저쪽으로 다 가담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세상 민심이고 이렇게 돌고 돕니다. 항상 여러분 명심하세요. 치명적인 배신과 상처는 가장 가까운 관계에서 일어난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사람을 신뢰하지 마세요. 사람을 믿지 마세요. 사람을 사랑해 주세요. 여러분이 왜 배신감이 들고 원통하고 막 치를 떨고 이러느냐면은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라 그러잖아요. 예수를 믿으라 그러잖아요. 사람은 사랑해 줘야 돼요. 여러분이 치를 떨거나 울화통이 터지는 일을 경험했습니까? 용서하고 사랑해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아, 내 억울한데 아직 자아가 살아있는 거예요. 성도들의 신앙이 진보 못하는 거의 대부분의 이유는 여기에 다 묶여 있어요. 그리고 얼굴 표정이 굳어져 있고 마음이 복음의 행복을 못 누리는 거의 다 여기에요. 이것 때문에 불면의 밤을 보내고, 이것 때문에 암 걸리고요, 이것 때문에 건강 다 상, 영혼육의 건강 다 상실돼요. 회복될지어다. 뼛속과 관절과 골수에 스며든 모든 원통함과 울화통과 원망은 뽑아질지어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방심하면 안 돼요. 나는 섰다, 나는 다 했다, 아닙니다. 넘어질까 조심해야 돼. 항상 성령 안에서 하나 되기를 힘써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는 장차 옛 뱀이 큰 용같이 된다고 했습니다. 왜? 사람들이 욕심을 받아먹으니까 우상숭배를 온 천하를 미혹하는 일이 또다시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밝히 예언했어요. 그때는 빠져나갈 수 없어. 온 천하기 때문에. 대책을 세워야 되겠죠. 압살롬의 반란과 다윗의 예루살렘 귀환은 예수께서 왕으로 다시 오실 때 일어날 일에 대한 예고편입니다. 성경 곳곳에 이런 예고편들이 마치 미스테리처럼 숨겨져 있어요. 성령 충만하게 자꾸 지혜와 계시의 조명을 받아 보면은 이게 다 보이기 시작해요. 이때부터 성경이 살아 꿈틀대는 우리 생존 지식이요, 승리 지식이요, 영광 지식이 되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사 절에는 다윗 왕과 피난 환난당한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피신했던 곳이 마하나임이라고 합니다. 대부분 압살롬 쪽으로 민심이 굳어져 있고 군인들이나 신하들도 그쪽이 더 세니까 거기 다 머물러 있어요. 환난당해서 피신한 거예요. 마하나임에.
근데 이 마하나임이요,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면 야곱이 얍복강가로 통해서 약속의 땅, 우리는 천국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천국으로 돌아갈 때에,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갈 때에 마하나임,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을 본 거예요. 하나님의 군대를. 야곱의 환난 때에 누가 야곱의 소유물과 야곱의 가족들과 야곱의 종들을 지켜주었을까요? 게임이 안 되거든요. 에서와 사백 명의 군대, 에서와 사백 명의 군대를 사로잡고 있는 배후 세력은 누굴까요? 사람이 원수가 아니라 그랬습니다. 진짜 원수는, 철천지 원수는 영원히 격리하고 감옥에 있는 원수는 따로 있다니까요. 이놈은 자기 때가 얼마나 남지 않은 걸 잘 압니다. 자기가 영원한 멸망으로 떨어질 것을 잘 안다고요. 이놈의 스피릿은 뭐냐? 니 죽고 내 죽고입니다. 사망이에요, 사망. 이 죄와 사망 권세를 이겨야 된다니까? 근데 이 당장의 피부에 와닿지 않으니까 그냥 여러분 아멘 한 거 내가 취소하는 게 아닙니다. 아멘 하지만은 가면 또 잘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느슨해지는, 그것도 이걸 잘못 열면 어떻게 되냐? 여기에 또 막 광신자처럼 돼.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큰 기쁨과 좋은 소식에 행복을 누리면서 돈도 벌고 자식도 키우고 공부도 잘하고 건강 유지하고 운동도 하고 할 거 다 하세요. 근데 깨어 있어야 돼. 맷돌도 돌리고 밭도 갈면서 할 거 다 해야 돼요. 아멘. 깨어있기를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비록 다윗이 죄지어서 원수가 틈을 탔어요. 거룩한 가정과 거룩한 나라가 쑥대밭이 되었지만 <clears throat> 환난 날에 피난처가 되어주는 처소가 바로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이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거를 영적인 관찰 카메라가 있다면 그걸로 그 장면을 포착하면 어떻게 될까요? <clears throat> 환난 날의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했던 백성들을 하나님이 부리시는 천군 천사들이 둘러 진치고 불성곽처럼 둘러 진치고 경호하고 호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시편 삼십사 편 칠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을 상속자들이거든요. 히브리서 일 장에 보면 우리를 위해서도 우리를 돕는 천군 천사들 다 갖다 붙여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온전하게 순종하는 자로 가면 점점점 잘하기 때문에 갖다 붙여요. 그런데 그렇지 않잖아요. 딴짓하고 육신의 생각을 놓고 지 욕심만 추구하면은요, 천사들이 다 휴가 가서 하와이 가서 놀고 있거나 아니면요, 그것을 위해 싸우는 교회나 나라나 가정이나 성도들이 갖다 붙여요. 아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만이 영원히 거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나머지는 다 티끌로 돌아가고 감옥에 갇혀요.
<clears throat> 진짜 그런지 성경을 읽어보세요. <clears throat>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에는 이 마하나임에서 환난당한 다윗과 성도들의 필요를 채워주었던 세 사람이 나옵니다. 항상 많은 숫자가 아니에요. <clears throat> 공동체의 믿음의 부족을 메꾸는 사람 항상 소수입니다. 그들을 가리켜서 천국의 소수 특권층이라 그래요. 이방인 소비와 마길, 그리고 이스라엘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르실래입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과 이방인이 연합했네요. 한 세 사람의 비전 속에서 <clears throat> 이들은 침상, 대야, 질그릇, 밀, 보리, 밀가루, 볶은 곡식, 콩, 팥, 볶은 녹두, 뿔과 버터와 양과 치즈들을 모든 갖가지 필요한 생필품들을 공급합니다. 한두 명이 아닙니다. 수백, 수천, 수만이 될 수도 있는 그 피난민들을 공대하는 거예요. 재력이 상당했겠지요. 요세푸스의 역사서에 의하면은 이들이 다윗과 그 용사들 사천 명에게 삼 개월가량 보급품을 공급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역사의 기록이 남아있어요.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삼 절은 주 오실 때에 크게 배교하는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대충 짐작은 가요. 어떻게, 어떤 일이 진행될지. 장차 다윗 왕이 귀환할 때 이와 비슷한 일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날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막 성격 급한 성도들이 유튜브 몇 개 보고 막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그러는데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세요. 지도를 받으세요. 그렇게 기도받고 뭐 아멘 아멘 하다가도 솔깃해가지고 한 방에 또 여기저기 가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으세요. 사무엘상 십구 장에는 왕이 다시 돌아올 때 네 유형의 사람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미리 보여주는 거예요. 너희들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몇 번 택할래 이 말이에요. <clears throat> 일 번 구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 다윗이 속한 유다 사람들도 환난 중에 다윗을 외면합니다. 자기 유대지파에, 그 덕분에 유대지파가 지금 떴는데, 그죠? 쉽게 말하면 팔자 고쳤는데 압살롬 <coughs> 유다지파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은 다윗을 버려버리고 뭐 압살롬 해가지고 우리 유대지파도 잘 먹고 잘 살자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상황이 바뀌어서 돌아오잖아요, 예루살렘으로. 이거 어때요? 멈칫멈칫하는 소극적인 외면을, 소극적인 배신을 한 거예요. 돌아 영접하러 왕을 영접하러 유대지파가 나오는데 여러분 어때요? 속이 어떨까요? 얼굴이 화끈화끈거렸을 겁니다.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왕을 영접하는 그들의 모습이. 또 다윗 왕은 어때요? 이런 생각 안 하겠을까요? 자, 믿음으로, 믿을 놈 없네. 그 믿을 놈 없지요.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시기 바랍니다. 유다지파처럼 주님을 영접하지 마십시오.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의 시므이입니다. 다윗이 피난길을 떠날 때에 저주의 말을 퍼부었던 자입니다. 얼마나 아프게 다윗 왕을, 환난당한 다윗 왕을 모욕했습니까? 사울 왕 아래에서 이 친구는 기득권을 누렸던 아마 베냐민 지파의 지도자급이었을 거예요. 다윗이 돌아온다는 소식을 듣고요, 천 명의 자기 수하의 베냐민 지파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목숨을 구걸하는 거예요. 지, 지가 저질러 놓은 죄가 있으니까. 왕이시여, 사실 그게 아니고, 그 생각을 해보라고요. 다윗에게 권력이 넘어가자 늘 속이 거북하고 불편했었어요. 이 사람은 베냐민 지파 사울 왕 그늘에 있으니까. 하나님이 기름 붓고 하나님 나라고 주의 나라고 주의 의고 관심도 없던 사람입니다. 오직 자기 자신의 호의호식과 부귀영화만을 생각했던 자예요. 그런데 마침 늘 눈에 가시 같았던 자기를 불편하게 만들고 미운 털 박혔던 다윗이 곤경에 처하자 할렐루야, 뱃속에 그 뒤틀린 악한 마음, 악독한 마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 다윗에게 악담과 저주와 모욕을 퍼부었던 것입니다. 다윗 얼마든지 부활을 시켜서 복수할 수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지요. 영적인 거장답게. 비록 제가 죄를 지었어도 우리는 다 그와 같은 자들이에요. 하나님께 복수를 맡깁니다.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열왕기상 이 장을 보면요, 다윗이 유언을 남깁니다. 후계자 솔로몬에게. 얘야, 시므이, 너의 지혜로 알아서 해라. 그래서 약속을 딱 정해준, 법을 정해주는데 이 시므이가 법을 어겨요. 그 법대로 처형을 합니다. 이거는 뭐면 하나님의 복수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주 오실 때는요, 심판의 날입니다. 성경은 고상한 용어를 쓰고 있지만 보수의 날, 복수의 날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복음 전하면 조롱당하고 비난당하고 수치를 당할 겁니다. 지금은 아니지요. 선교사들이 그런 일들을 많이 겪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다 입을 닫고 있죠. 입을 닫는 건 좋은데요, 최소한 우리가 시므이 같은 모습으로 주님을 영접하는 그런 분은 한 분도 없기를 우리가 기도합시다. 저도 제가 잘 따라가다가 주님을 마지막에 세상을 사랑한 데마처럼 배신 때릴까 봐, 요압 장군처럼 배신 때릴까 봐 늘 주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부족한 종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잘 가야 돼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방에 훅 갑니다. 다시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주 오실 때는 그 기회는 없어. 은혜의 때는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농담으로 여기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에 사울왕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입니다. 생명을 다하여 다윗 왕을 사랑하며 도왔던 아버지 요나단, 자기의 정적 아닙니까? 라이벌 아닙니까? 아버지처럼 죽여버리고 싶어야지. 시기와 질투와 권력 투쟁을 해야지. 내가 왕위 서열 세자인데 그 자아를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여인의 사랑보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진정성 있게 섬기니까 그 절뚝발이 아들 몰락한 사울 왕가가 몰락해서 도망갈 때, 유다 지파가 막 득세할 때 도망치다가 떨어뜨려가 애가 절뚝발이가 되는 거예요. 절뚝발이 므비보셋. 이거는 영적인 절뚝발이인 우리들을 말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사울과 함께 죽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표상인 요나단 덕분에 므비보셋이 다윗이 왕노릇하는 나라에서 왕의 식탁에 참여합니다. 왕족, 분봉왕처럼 대접을 받는 거예요. 경건한 아버지 둔 덕분에, 경건한 믿음의 조상 둔 덕분에 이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넷째, 오늘 주인공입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에 큰 부자 팔십 노인 바르실래입니다. 팔십 노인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백이십 살입니다. <clears throat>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일 등 공신 아닙니까? 위기의 때에 최소한 장관이나 국무총리 할 사람입니다. 그러나 다윗과의 대화를 보면 그가 얼마나 순전한 동기로 자신의 주군이죠, 자신의 왕에게 충성을 다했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합니다. 왕입니다. 신랑입니다. 충성을 다합니까? 얼마나 순전한 동기로 충성을 다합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합니까? 무엇을 위해 봉사합니까? 열심히 봉사하고 장로, 권사, 집사, 목사, 담임 목사 되기는 우리의 목표입니까? 그것 때문에 교회를 약화되는 거예요. 주를 <clears throat> 위해 죽을지언정이라는 이 마음이 살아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바르실래는 대신에 장자 김함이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갈 수 있도록 부탁합니다. 다윗을 걱정하는 거죠. 충성스러운 내가 잘 키운, 경건하게 키운 이 아들이 당신을 보필하게 해주십시오. 출세하려고 보낸 게 아니고 <clears throat> 김함은 아버지 덕분에 주와 함께 왕노릇하는 반열에 쓰임받을 수 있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을 보면은 주 다시 오실 때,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 첫째 부활에 극상품 처음 익은 열매와 같은 자들이 주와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열왕기상 이 장 칠 절을 보면 다윗은 아들 솔로몬에게 김함만이 아니라 바르실래의 모든 아들들에게, 모든 아들들이 여러 명인가 봐요, 왕의 식탁에 참여할 수 있도록 특별 대우를 해주라고 부탁합니다. 유언을 남겨요.
경건한 아버지 덕분에 그 아버지의 살아있는 신앙의 본을 보고 아들들이 싸그리 다 왕들이 돼, 왕들, 분봉왕들이 돼버려. 왕족이 되는 거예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약 오백 년 후에 느헤미야 칠 장 육십삼 절과 에스라서 이 장 육십일 절을 보면 남유다 왕국의 멸망한 후에 이제 성전을 예언대로 재건하기 위하여 <clears throat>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때 제사장 명단에 바르실래와 관계된 후손들의 이름이 나와요. <clears throat> 이들은 레위인이 아니거든요. 레위인 아니면 제사장 세우면 안 돼요. <clears throat> 그러면 어때요? 바벨론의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바벨론 죄와 세상의 문화가 지배하는 곳에 노예처럼 살다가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타협하고 신앙을 잃어버리고 세상과 짝해버리고 이러면서 이 믿는지 안 믿는지는 모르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런 가운데 오백 년 전에 경건한 믿음의 전설적인 믿음의 사람 바르실래의 그 신앙의 본을 이어받아가지고 우리 집안은 이런 믿음의 명문과 이걸 오백 년 동안 이어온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가지고도 이걸 지키고, 또 바벨론 포로 중에서 예루살렘 성전 귀환하러 가는 사람 소수인데 그 소수 중에서도 제사장으로, 제사장 자격이 있다고 레위 지파도 아닌데 임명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혈통적인 이스라엘, 혈통적인 유대인이 아니에요. 영적인 이스라엘, 영적인 이면적인 유대인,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는 자, 자기의 욕심을 이기는 자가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 남은 자들, 이기는 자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을 종교적으로 왔다 갔다 하지 마십시오. 이제는 자기 믿음 못 지키면은요, 여러 가지 흔들림 속에서 장정이라도 자빠지고 소년은 넘어져요. 여러분 가정을 노아의 구원방주처럼 지킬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왕들과 제사장들이 일어날지어다. 경건한 큰 부자와 지도자와 학자들이 일어날지어다. 위대한 하나님의 종들이 일어날지어다. 열방이 주목할 만한 하나님의 종들이 앞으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자녀들이, 가족들이 우리가 얼마나 사랑해요? <clears throat> 다가올 시대의 큰 도전을 이기고 성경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축복의 통로로 계속 쓰임받을 수 있도록 <clears throat> 기도와 찬양의 천 시간, 최소 천 시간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 부모 세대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 금향로에다가 마치 비상식량을 이렇게 비축하는 것처럼, 평시에 비상식량을 비축하는 것처럼 기도와 찬양에 이 잉여 기도분, 비축분을 천 시간을 비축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온 천하를 구원한다 한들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이 그토록 사랑하는 자녀들을 잃어버린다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여러분의 자녀들의 신앙을 점검하세요. 교회 왔다 갔다 한다고 그게 다가 아닙니다. 이 아이들 어떤 예배를 드리고 신령과 진정의 하늘문이 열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경건의 능력이 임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주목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보시기에 향기로운 마음이냐 아니면 악취를 풍기는 예배냐를 주목하고 계시는 걸 모르겠습니까? 우리가 죽은 하나님, 죽음 같은 하나님을 전수해 주니까 아이들도 아, 예수는 저렇게 믿는가 보다, 다 그렇게 지금 세뇌가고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민족을, 한국교회를 다시 들어 쓰시기 위해서 바르실래와 같은 자들을 통해서 다 몰락하고 무너지는 것 같지만 역전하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역전이 이미 시작됐어요. 신실하신 주님의 약속의 응답을 굳게 붙들고 오늘 바르실래의 복을 얻는 믿음의 명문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clears throat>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여러분, 정직하게 말할게요. 믿음의 몇 대 가정을 너무 자랑하지 마세요. 믿음의 몇 대 중에는 진짜 향기 나는 가정들이 있어요. 대대로요. 욕심을 죽이고, 욕심이 우상숭배입니다. 그리고 상처 비교적 덜하게 신앙을 물려주는 가정의 자녀들을 보면 진짜 달라요. 나 같은 일대하고는 클래스가 달라요. 성품이나 형상에서. 그러나 명목상으로 믿는 가정에는 하나님이요 정신 차리라고 계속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속이 썩잖아요. 그리고 나중에는 어때요? 아예 교회도 안 나와버려요. 믿음도 잃어버려요. 그러고도 부모님 어때요? 아이고, 이런가 보다. 여러분, 욕심 우상숭배입니다. 우리 자녀들을 가르치세요. 여러분 자녀들 잘 가르쳐 놓으니까 이 세상에 대한 욕심, 야망, 집착, 열등감, 교만함 이게 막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영혼이 성전으로 지어졌습니까? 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눈물로 기도해야 되는지를 알겠습니까? 삼 세대의 모든 잘못된 연결고리들은 다 끊어질지어다. <clears throat> 여러분이 바르실래처럼 천대까지 영원한 복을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바로 원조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기를, 제대로 시작하는 믿음의 조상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